충청남도에는 10개의 특수학교가 있습니다. 공립특수학교인 천안인해학교, 공주정명학교, 서산성봉학교, 아산성심학교, 성광온누리학교, 천안느레랑학교, 당진 꿈나래학교, 예산 꿈빛학교 8개 교와 사립특수학교인 나사렛 새꿈학교, 보령정심학교 2개 교가 있습니다. 특수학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이 모두 하나의 학교 테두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 후 직업교육과 산업체 현장 실습 위주로 운영되는 전공과 과정이 있으며 특수학교 내 학교 기업을 설치하여 학생들이 제조, 판매 또는 용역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특수학교에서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교 버스를 이용하여 등하교하고 있습니다. 장시간 버스 탑승이 어려운 학생이나 건강상의 이유 등 학생 개인 상황에 따라 보호자 자차로 등하교할 수도 있습니다. 특수학교 교육과정은 공통교육과정 및 선택중심 교육과정 또는 기본교육과정으로 편성되며 우리 지역 대부분의 특수학교에서는 기본교육과정으로 편성 운영합니다. 교과목은 국어, 수학, 사회 등 일반 학교와 동일하며 2024학년도부터는 일상생활 과목이 신설됩니다. 특수학교에서는 학생 중심 맞춤형 개별화 교육과 다양한 체험 및 활동 중심으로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은 초, 중, 고 모두 40분이며 쉬는 시간은 10분입니다. 초등학교 1학년은 요일에 따라 4교시 또는 5교시 정규 수업을 합니다. 방과후 학교는 크게 교내 방과후 프로그램과 자유수강권으로 나뉘며 참여 여부와 형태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교내 방과후 학교는 보호자의 요구와 학생의 흥미를 반영하고 학교의 여건에 맞게 프로그램을 개설 운영하며 방과후 프로그램 종료 후 학교 버스를 이용하여 하교합니다. 학생 개인의 필요에 맞는 기간과 프로그램을 보호자가 선택하는 자유수강권은 월 12만 원 이내로 지원받을 수 있으며 초과분은 수익자 부담이 원칙입니다. 자유수강권 이용 학생은 외부기관 이용을 위해 정규 수업 종료 후 개별 하교를 합니다.
치료 지원은 특수교육 대상자 중 치료 지원 대상자로 선정된 학생에게 제공되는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입니다. 지원 영역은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기타 영역이며 어떤 지원을 받을지는 해당 교육지원청 특수교육운영위원회에서 결정합니다. 치료 지원 대상자는 치료 지원 제공기관에서 월 15만 원 이내로 매월 지원을 받으실 수 있으며 언어치료의 경우 교육지원청 소속 언어치료사가 학교로 방문하여 수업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특수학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특수학교는 개별화된 맞춤형 교육과 다양한 진로 직업교육을 통해 우리 학생들의 꿈과 미래를 펼치는 알찬 배움터입니다.